찬송가 283장. 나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찬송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내 마음이 새로워 주 뜻을 준행하면서 죄길을 버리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 자녀 된 것을 늘 증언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보혈의 공로로 내 주의 은혜 입으니 늘 평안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아멘. 찬송가 288장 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아침을 주시고 또 이 아침 가운데 나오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새벽이 귀한 것은 이것이 주님의 것이요 이 시간 가운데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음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또 우리의 그 기도에 기름 부으시는 놀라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에 우리가 담대히 달려나왔사오니 은혜의 보좌 가운데 하나님을 만난 증거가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코로나19가 속히 종식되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경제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울러 이 나라 경제 그리고 아버지 이 나라의 모든 전반에 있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고 정직함과 투명함으로 아버지 모두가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나라로 이루어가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이 참으로 국민을 사랑하는, 국민을 섬기는 마음으로 다시금 시대를 변화시키며 시대 가운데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귀한 아버지의 나라 민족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에 지금도 이 순간에 선교의 현장에 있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시간에도 새벽을 사랑하는 귀한 개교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은혜와 강권적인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갈매동을 구원하여 주시고 이 갈매동 가운데 주님의 성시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지금 이 예배 가운데 달려온 우리 귀한 권사님들과 귀한 성도님들을 크신 은혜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절히 바랍기는 치료의 광선 발하여 주셔서 부러졌던 뼈들이 다 아물게 하여 주시고 눈들이 치료받게 하여 주시고 삶의 그 연약함들이 변하여 강함이 되고 주의 기뻐하심을 나타내는 귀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1절에서 5절 말씀 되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 전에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예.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판단하지 말라라고 하는 제목을 갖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유명한 화가인 미켈란젤로가 시스티네 채플의 그 천장의 벽화를 이제 그려가고 프레스코를 거의 완성돼 갈 즈음이었습니다.
손질이 이제 다 끝난 것으로 보이자 그 제자가 이제 묻습니다. 이제 거의 끝났죠. 그러자 선생님 이제 거의 끝났죠 하자, 자네 눈에는 이것이 끝난 것으로 보이는가? 내 눈에는 아직 안 끝난 것으로 보이네. 그 몇 달이 그러고서 계속 지나갔어요. 마침내 작업이 거의 다 이제 마쳐진 것으로 판단되는데, 그래도 아직 작업 도구를 안 치우고 계속 천장을 응시하고 있는 미켈란젤로를 향해 다시 한번 묻습니다. 선생님 이제 다 끝나지 않았습니까? 그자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요. 내 눈에는 다 끝났는데 주님 보시기에는 어떨지 모르겠다라고 그랬다고 그래요. 오늘 우리가 정말 우리가 판단은 누가 하시냐? 바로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실을 안다면 우리가 언제나 우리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고, 또 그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가 잘못된 거짓자를 자꾸 진짜라고 우기는 그런 일도 없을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죠. 사람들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여기서 일꾼이라는 것은 휘페레테스라는 말인데, 이것은 그 로마의 그 전투함 중에 갤리라는 전투함이 있어요. 이 갤리라는 전투함에 보면 밑바닥 쪽에서 이 노를 젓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노를 젓는 사람, 그러니까 노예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마땅히 그리스도의 일꾼이요라고 했을 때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건 뭐냐면, 나는 예수님께 속한 사람인데 나는 노예이고 나는 뭐예요? 보이지 않지만 예수의 몸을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이 사도 바울이 굉장히 겸손한 고백이죠. 거기다 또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라고 했을 때 이 비밀을 맡은 자라는 뜻은 또 역시 오이코노모스라는 말인데, 이건 역시도 청지기, 집사 이런 뜻이에요. 청지기라는 뜻이에요. 오이코노모스라는 말인데, 그러니까 뭐냐면 한마디로 나는 하나님께 속한 종이요, 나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집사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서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그랬어요. 그럼 내가 그런 직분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내가 하나님께 드릴 것은 무엇이냐? 충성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계시록 2장 10절에 주님 말씀하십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그 일의 영광, 우리가 기뻐하심을 느낀다면, 우리가 안다고 한다면 우린 그 일에 충성을 다해야 됩니다. 그 충성이란 말 안에 이런 뜻이 있겠죠. 믿을 만하다, 신뢰할 만하다. 그렇죠. 책임감 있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맡은 일에 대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거죠. 3절에 보니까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바울은 이 타인들에게 판단받는 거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개의치 않았어요. 왜냐하면 중요하게 자기가 어디에 속해 있다는 걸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판단받는 걸 중시해요. 왜냐하면 누군가 무슨 말할 때 내가, 그게 아니라 사실은 내가 어디에 속해 있다는 걸 분명히 알고 있으면은 누가 무슨 말을 하든 그것이 큰 문제가 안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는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그리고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않아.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않는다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내 스스로가 나 자신을 내가 나에게 옳다 그러다 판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누가 판단해요? 아까 얘기했지만 하나님이 판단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알게 모르게 타인을 의식하게 되고요. 우리는 알게 모르게 자기 자신에 그려진, 자기 마음속에 그려진 그 자신의 형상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어제도 주일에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이 거짓자, 내가 그리는 거짓자, 내가 아닌 내가 그리는 거짓자에 우리가 속기 시작하면요, 끝없이 그 자아 속에, 그 쳇바퀴 속에서 우리가 막 벗어나질 못한다는 거예요. 그저 할 수만 있으면 좀 인정받기를 원하고, 할 수만 있으면 누구에게 칭찬받기를 원하고, 할 수만 있으면, 왜냐하면 내가 그리는, 그리고 내가 그렇게 남들에게 바라보여지길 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외모를 꾸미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말의 어떤 부분에 있어서 정말 자기 자신의 어떤 본질, 하나님 앞에서의 자기가 어떤 존재인가를 자꾸 하나님보다 더 어쩌면 우리 생각에 우리가 볼 때 어떤 그런 안타깝고 답답한 것들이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어떤 그 충성을 함에 있어서 그것이 장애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당장은 그것이 문제가 아닌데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 안에 치밀어 오르는, 그러니까 내가 아닌 나를 살려고 살아가려고 할 때 들어오는 어떤 그런 모습, 이것이 우리의 사역을 힘들게 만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사역을 편하게 만들려면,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편하게 만들려면 우리는 있는 그대로 누가 판단해요? 하나님이 판단한다는 걸 알아야 돼요. 내 모든 사역의 모든 부분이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겸손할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내 스스로 자랑할 것도 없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5절에 보면은 4절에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판단하지 찾지 못했어. 그렇지만 내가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의롭다고 생각하지도 않아. 왜냐하면 결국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는 거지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우리는 이왕이면 사람들에게, 특히 이웃들에게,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잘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원래 본질이 있잖아요. 그렇게 대단한 존재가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원래의 모습들이 회복되는 것뿐이지 우리 안에 어떤 그런 뭐 특별한 자질이 있거나, 물론 사람 개개인의 조금 다른 부분은 있어요. 없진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그 어떤 큰 머리이신 우리 예수님, 우리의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께 붙은 지체로 우리 볼 때는 우리가 뭐 우리 지체로서의 역할을 열심히 감당하면 되는 거예요. 그 이상의 일을 스스로가 노력하는 것, 물론 노력하려고 하는 것, 뭐 가상하긴 하겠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좀 노력을 잘했다고 해서 칭찬하는 것도 아니고 노력을 덜했다고 해서 너는 내 자식이 아니라고 하는 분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옹졸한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 한번 선택한 그 이상은 여러분에 대해서 전폭적인 지지와 전폭적인 사랑을 한다는 거예요. 결코 그분의 택하심에는 결코 후회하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식언하지 아니하신 하나님. 그렇다면 우리는 어때요? 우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충성이 무엇인지, 정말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할지 내 스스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6절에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 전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춘 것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특별히 여기서 얘기한 말씀 중에 보면은 어떤 그 마음의 뜻 이런 말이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오늘 보니까 그 마음의 뜻을 나타낸다. 이 마음의 뜻은 뭐냐면 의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의도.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그 의도. 하나님은 의도를 중요하게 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어떠한 뜻을 갖고 우리가 했느냐. 사람들은 모르죠. 내 의도가 어떤지 알지 못하죠. 그러나 사람들은요, 때에 따라 고상하고 거룩한 일을 하면서도 이기적인 마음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또 작고 사소한 일을 하면서도 거룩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본다는 거예요. 마음의 뜻을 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보다는 그 일이, 그 과정 가운데 일어난 일에 하나님은 더 중시하게 본다는 거예요. 우리는 결과론주의자잖아요. 진정한 평가는 하나님 앞에 이루어집니다. 그것은 단 한 번이자 마지막 평가예요. 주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는 아무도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아무것도라는 말이 아무도라는 말도 돼요. 누구도 나를 평가할 수도 있고 나도, 그리고 세상에 나 자신도 나를 평가할 수 없다는 거예요. 누가 평가해요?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스스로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권사님들이나 우리 성도님들 스스로 자기 자신을 평가하지 마세요. 너무 그 평가에 너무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의 어떤 평가나 자기 자신의 평가에 대해서 너무 기죽지도 마세요. 그저 우리는 그저 우리일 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선한 뜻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이루게 달려간다면 하나님이 결코 우리를 모른다 하실 분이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지금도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를 멈추고 계시지 않으세요. 비록 우리가 보기에 보잘것없어 보여도, 비록 우리가 보기에 참 유치해 보여도 우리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거룩함을 위한 것이라면 하나님은 그것을 분명히 알아주실 거라는 거예요. 세상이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그것은 문제가 아니에요. 바로 우리 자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우리의 원래 모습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갖고 나갈 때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아, 이런 모습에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이 나올 수 있구나, 찬양을 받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말씀이에요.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판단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월요일 아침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자신의 그 목적이 하나님을 향하여 거룩과 또 성결함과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결국 판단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는 걸 우리가 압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평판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또 그리고 나 자신이 믿고자 하는 내가 그리는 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무슨 내 삶 가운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것은 결국 도둑질하고 죽이라고 멸망당하는 그러한 빌미가 될 뿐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나의 삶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고 나의 삶을 통하여 찬송을 받으시길 원하는 그 하나님의 기뻐하심의 뜻을 향하여 오늘도 순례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령에게 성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찬송 드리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623장입니다. 623장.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주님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나의 정성 다하여 주를 찬송하오니 주의 뜻 이루어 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